됐다. 자, 삼백오십구 번부터 볼게요. 삼백오십구 번 보시면요. y는 이분의 일 엑스제곱을 y는 이분의 일의 x제곱, 이거를 x축에 대칭 이동시키고요. x축 대칭. 자, x축 대칭 시키면 몇이냐? 뭐 대신 뭐 대? y 대신 마이너스 y.
X 네.
x축 대칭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x축 방향으로 a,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대요. x축 방향으로 a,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이야. 그럼 뭐 대신 뭐 대? Y 대신에 마이너스, 아, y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이분의 일, x 대신에 x 마이너스 a요. 이렇게 대입을 하겠죠. 이랬을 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구를 대입합니다. 어, 대입할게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납니다. 대입하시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b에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너무 안 예쁘니까 좀 정리 좀 할까요? b 플러스 일은 이분, 아 그래 이분의 일은 냅둬보자. 뭐 나중에 쓸모가 있을 수 있지. 일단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몇 콤마 몇이야? 마이너스 이 콤마 구 대입할게요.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구를 대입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b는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a제곱이야. 그럼 구 플러스 b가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는 거죠. 얘랑 얘랑 두 개 연립해가지고 풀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 가니 안 가니? 어, 그러면은 여기에서도 일단은 아 그래? 여기에서 b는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여기에서 b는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구요. 이렇게 나오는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얘네들이 같다라고 식을 써주니까요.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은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구입니다. 이렇게 되죠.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야, 아, 이분의 일 쓰기 너무 힘드니까 그냥 이로 바꿀게요. 이에 a 플러스 일 여기까지 괜춘? 괜춘. 아, 여기도 이에 이 플러스 a 인데 내가 이 항에 와서 여기 마이너스 달게요. 괜춘? 괜춘. 그 다음에 여기가 얼마? 마이너스 팔이에요. 이렇게 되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얘가 몇이 되냐? 아예 마이너스 팔이 아니라 플러스 팔로 데리고 올게요. 플러스 팔은 영입니다. 이렇게 되네요. 여기까지 이해하시죠? 됐습니까? 자, 이 다음에 뭐 해야 돼요, 여러분들?
뭔가 치환하고 싶어요.
치환하고 싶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니까 이의 a제곱을 t라고 치환을 하시면요.
요거는 몇이 돼요? 이 티. 요거는 마이너스 사 티.
사 티.
그 다음에 플러스 팔은 영입니다. 이렇게 되죠? 오케이. 아씨, 왜 이렇게 데리고 왔지? 아, 일단은 마이너스 이 티는 마이너스 팔, t는 사, 이의 a제곱이 사, a는 이다. 이렇게 됐죠. 여기까지 이해하십니까? 됐어요? 넘어갈게요. 그 다음 질문. 사십칠 페이지 질문. 삼, 이, 일.
쌤, 이게 제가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런지 모르는데 삼백육십삼 번이 안 풀렸어요.
왜? 아, 삼백육십삼 번 보여드릴게요. 아, 그림 그리기 힘들다고! 야이씨, 이거 그림 그리려면 얼마나 내가 많은 노력을 해야 되는 줄 알아요? 졸라 힘들어요. 너 나와서 그려봐. 이거 점 맞추는 게 너무 힘들어요. 나 뭐 그냥 막 그리잖아? 그러면 막 이상하게 나와. 잠깐만. 이에 A, B, C, D 네 개나 그려야 돼? 아, 네 개나 맞출 자신이 없는데.
근데 이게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쌤이 뭔가 좀 잘 그리셔서 보기
아. 뭔 소리야. 지금 개판으로 그러는데. 너 이게 y는 x 사십오 도로 보이냐?
아,
개망했어. 처음 시작과 동시에 망했지만 그냥 뭐 알 바 아닙니다. 여기가 지금 A이고, 그 다음에 얘가 지금 B고, 얘가 C고, 아, 또 너무 과하게 그렸다.
음,
씨. 아, 또 과하게, 너무 과하게 그렸다. 이만큼이나 그려놨는데 고작 사용하는 저기밖에 없다. 일단은 여기가 y는 이의 x제곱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음.
됐어요? 음흠. 자, 이랬을 때 다음 시작을 해봅시다. 자, 봐봐. 이 점 몇 콤마 몇?
A, A, A 제곱,
A, 이 에이 제곱이죠? 이 에이 제곱일 거 아니야, 이 점이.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여기가 몇인 거예요?
이 에이 제곱,
이의 에이 제곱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이게 다시 이렇게 이렇게 타고 오는 거죠.
네,
여기가 y는 x잖아요. 그쵸? 그럼 b가 뭐가 되는 거야?
이 에이 제곱,
그렇죠. b는 이 에이 제곱이야. 그럼 다시 b가 이렇게 타고 가면 여점이 b, 이의 b제곱이겠죠? 좀 점이 이상한데 b, 이의 b제곱이야.
네,
그럼 여기가 이렇게 이의 b제곱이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다시 얘가 이렇게 이렇게 타고 가니까 c는 이의 b제곱이야. 여기까지 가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다시 c가 이렇게 타고 가니까 얘가 c, 이의 c제곱. 그럼 여기가 이의 c제곱이고 이게 y는 x 타고 와서 여기 d가 이의 c제곱이야. 여기까지 아시죠? 자, 그랬을 때 문제에서 뭐 구해달라고 했냐면요. 이의 a제곱 더하기 b 빼기 c야 라고 했으니까 이의 a제곱 이의 b제곱 나누기 이의 c제곱이야. 이의 a제곱 b고요. 이의 b제곱 c고요. 이의 c제곱 d야. 그래서 d분의 bc입니다.
이렇게 푸시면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넘어갈게요. 그 다음 없으면 사십팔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사십팔 페이지 질문 삼, 이, 일 없으면 넘어갈게요. 사십구 페이지 질문
칠십팔 번.
칠십팔 번이야. 자, 칠십팔 번 빠르게 봅시다. 삼백칠십팔 번 보시면요. y는 이의 x제곱 곱하기 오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일인데 얘 정리부터 해서 얘 뭐죠? 얘 뭐야?
오분의 이.
y는 이의 x제곱 오의 x제곱 더하기 일이니까요. y는 오분의 이의 x제곱 더하기 일이에요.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얘가 증가하네, 감소하네?
음.
감소하는 애고요. y축에서 뭐 솔직히 그냥 감소하는 애 뭐 대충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뭐 엄밀하게 그릴 필요도 없고요. 근데 x가 몇부터 몇까지야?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여기까지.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라고 했잖아요. 그럼 즉 여기에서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이렇게 이 범위 내에서 얘기를 하니까요. 마이너스 일일 때가 최대, 일일 때가 최소야. 그러니까 즉 y는 마이너스 일 대입한 게 최대가 될 거고요. 일 대입한 게 최소가 될 겁니다. 계산해서 쓰시면 돼요. 이해 가요, 안 가요? 도훈아 이해 가요?
네.
정말?
네.
진짜?
네.
리얼? 오케이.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팔십일.
팔십일 번. 팔십일 번 전에 질문 있다. 일단 팔십일 번 보도록 할게요. 팔십일 번 보시면요. 이게 이분의 일에 x제곱 플러스 삼 케이 그 다음에 사에 이 마이너스 케이엑스. 근데 얘가 뭐에 대해서 성립하라고요? 뭐에 대해서 성립하라고?
실수 모든 실수.
어, 모든 실수에 대해서 성립해라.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게 성립하도록 해주세요 라고 돼 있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이분의 일보다는 우리 이가 편하니까 얘를 이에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 이렇게 바꾸고요. 얘는 이에 사 바 이에 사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요. 이렇게 바꿀게요. 여기까지 이해 가요? 그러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 그 다음에 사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잖아요. 이걸 다 이항해서 정리하시면 얘 그냥 열로 이항할게요. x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사 플러스 삼 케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정리하시면 그냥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여기에서 뭐라고요? x는 모든 실수에 대해서 성립하라 라고 돼 있죠. 여기까지 오케이? 범위가 아니라 모든 실수로 나왔어요. 그럼 몇 개의 그림을 그린다?
여섯.
여섯 개를 그리고 지금 몇 개만 그려요? 세 개 그리겠죠. 이렇게 나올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이 중에서 여기에 해당되는 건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이 번이랑 삼 번을 합친 거죠.
예.
여기까지 오케이? 자, 얘 조건이 뭐죠?
D가 영보다 크거나.
크거나 같다. 어? 뭐래 씨.
아,
영보다 작거나 같다죠?
네.
쏘리. 왜 멍 때려?
보고 있었는데.
이씨. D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나오셔야 돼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D가 영일 때랑 D가 영보다 작을 때니까. 아, 여기에서 사분의 D 쓰겠네요. 사분의 D를 쓰고 갑시다. 그럼 B'의 제곱, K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야. 마이너스 에이씨야. 이게 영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나온 거죠. 그럼 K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거나 같고요. 그러면은 K 마이너스 사, K 플러스 일의 사이수니까요. K는 마이너스 일부터 사까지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는가요? 갑니까? 도나 이해 가는가? 정말인가요? 여러분들 이해 가십니까? 이렇게 푸는 거?
예.
오케이. 자, 그 다음 질문.
삼백팔십삼 번이요.
삼백팔십이 번 질문인 사람. 음흠. 일단 삼백팔십삼 번 보도록 할게요. 삼백팔십삼 번 보시면요. 정의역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이일 때, 이일 때 y는 a의 x, 절대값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의 최대값이, 이거의 최대값이 사분의 일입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이때 최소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까지 오케이? 여러분 두 가지로 나눠야죠. 어떻게 두 가지로 나눠요? 첫 번째,
아, A가 영과 일 사이.
a가 그렇죠. 첫 번째 a가 영부터 일 사이일 때, a가 영부터 a가 영부터 일 사이면요. 지금 얘가 어떻게 그려져요? 감소하는 애로 그려지죠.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얘가요? 아, 그 전에 일단 여러분들 먼저 헷갈리지 않게 치환부터 합시다. 사실 여기서 너무 어떤 부분이 너무 복잡해요?
지수.
지수 부분이 너무 복잡하니까 이 부분을 내가 t라고 하면서 치환하고 가겠습니다. t는 절대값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요. 이렇게 치환을 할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네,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이걸 그림을 그릴 건데, 그림을 그릴 건데 여기가 무슨 축?
X축. 얘가 무슨 축? T축 하면서 그림을 잠깐만 그리고 갈게요. 이게 너무 복잡하니까. 그럼 봐봐. 여러분들 X에다 어, 씨. 어디서부터 설명해야 되지? 얘는 얘는 이렇게 V자로 그려지는 거 알니? 아니야. 그냥 내가 보여줄게. 그냥 이거 좀 더 들여서 시간을 들여서 설명하자. 봐봐. 여러분 잘 보세요. 잠깐 나를 봐. 우리가 t는 절대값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니까요. x가 일 이상일 때 첫 번째. 오케이? x가 일 이상이라고 하면 t는 어떻게 되죠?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이렇게 나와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즉 t는 x 플러스 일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x가 일보다 작을 때 t는 얘 마이너스로 나오죠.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플러스 이고 그래서 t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입니다. 이렇게 나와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 갑니까? 그러니까 즉 얘는요, 얘는요 두 가지로 나오게 되는데 얘는 어떻게 나오느냐? x가 일 이상일 때는 얘가 t는 x 플러스 일, 아, x가 일보다 작을 때는요 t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까지 아시아? 그러면은 이걸 그래프를 그리잖아요. 도나 여기가 무슨 축?
X,
여기가? 그 다음에 x가 몇을 기준으로? 일일 때를 기준으로. x가 일일 때를 기준으로 하는 거야. 그럼 봐봐. 자, t는 x 플러스 일이요. 그림을 그려보시면요, x에다 일 대입하면 이고요. 이에서부터 여기 이에서부터 이렇게 그려집니다. t는 x 플러스 일. 여기까지 아십니까? 그 다음 얘는 x에다 일 대입하면 얼마야? 똑같이 이죠. 오케이? 아, 얘는 길이가 음수니까 이렇게 그려져요. 여기까지 아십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얘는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거든요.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여러분들 사실 이거 이렇게 접근하시는 게 좀 더 빠를 수도 있는데 봐봐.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잘 들어 잘 들어. 이거는 약간 좀 다른 얘기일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봐봐. y는 절대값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그러니까 t만 좀 y로 바꿨어요. 여러분들 좀 헷갈리실 것 같아가지고. 그럼 여러분들 얘가 몇 콤마 몇, 일 콤마 이 꼭지점 같은 거야. 여기 제곱이라 생각해. 그러니까 이게 마, 약간 약간 이런 느낌이야. 얘 몇 콤마 몇이야? 꼭지점은 일 콤마 이죠.
일
그럼 일 콤마 이를 찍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 여기 앞에 있는 숫자가 몇이야?
플러스
일이죠. 플러스죠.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
만약에 y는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 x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사야. 그럼 얘는 일단 몇 콤마 몇 찍을 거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를 찍을 거야. 어떻게 그려져요? 위로 볼록. 정확하게 위로 뾰족이야. 위로 뾰족으로 그려져요. 이해 가요 안 가요? 가니 얘들아?
네.
오케이? 어, 이런 식으로 그림을 좀 빠르게 그릴 수 있거든요. 여기까지 아십니까? 아, 일단 이런 느낌으로 그림을 그리시면 되겠고요. 그래가지고 얘는 잘 봐. 얘는 잘 보시면요. 몇 콤마 몇이야? 일 콤마 이를 기준으로. 일 콤마 이를 기준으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고요. 나 이 그림 전부 다 필요해? 아니면 일부만 필요해요?
일 분.
일부만 필요하죠. 얼마만큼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요. 그러면은 내가 뭐랑 뭐를 체크하라고 했죠?
가까운
그거, 그쵸. 가까운 놈, 먼 놈. 먼 놈이 마이너스 일, 가까운 놈이 이요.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아십니까? 얘를 이렇게 잘라주시면요. 이렇게 해서 잘라주시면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이렇게가 필요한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최대값은 얼마? 아, 최소값은 얼마?
일.
최소값이 이죠.
일.
최소값 이. 여기까지 오케이? 최대값은 어디야? 여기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죠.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얼마 나오니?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사 나오네요. 최대값 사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즉 봐봐. 얘가 y는 a의 t제곱으로 바꾸고요. 그럼 t 범위가 어떻게 된다고요? 이부터 사까지 이렇게 바뀌어요. 자, 여기까지 간가? 갑니까? 어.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야. 첫 번째 a가 영부터 일 사이일 때. 그러면 얘가 이제 어떻게 그려집니까? 얘가 감소하는 형태로 그려지죠. 여러분 이게 무슨 축?
T축.
t축이야. 여기까지 오케이? 어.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보시면요. 몇을 대입했을 때가 최대값이야?
마이너스 아니 이.
이를 대입했을 때 최대값이죠? 여러분들 이해가죠? t에다 이를 대입할 거야. 이를 대입했을 때 여기가 최대값이거든요. 근데 지금 최대값이 몇이 나와야 된다고요? 최대값 사분의 일 나와야 되죠.
사분의
어, 그러면 선생님 여기 이렇게 찍힌 게 맞아요? 틀려요?
틀
맞죠? 왜요? 여기가 몇이니까? 일이니까. 아, 잠깐만 먼저 좀 빠르게 a가 일보다 클 때는요. 얘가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죠?
증가.
증가하게 그려지죠. 예, 이렇게 그려질 거고 지금 t가 이부터 사까지를 했으니까 여기 이부터 사까지라고 하시면요. 언제가 최대값이야?
사.
사일 때가 최대값인데 지금 이때 최대값을 몇이 나오라고요? 사분의 일이 나오래요. 이거 말이 돼요, 안 돼요? 얘가 말이 안 돼요. 얘가 몇이니까? 얘가 일인데 얘가 사분의 일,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니? 됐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에서 아이씨, 이걸 그림을 조금만 크게 잘 그릴게요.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있었고 지금 여기가 이랑 사일 때고 그래서 여기에서 최대값인 사분의 일이 나와라 라는 얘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그럼 A는 얼마야? 뭘 제곱해야 사분의 일이 나와? 이분의 일을 제곱해야지 사분의 일이 나오죠? 얘들아 이해 가요?
네.
가요? 그럼 사를 하면 얘가 몇이 나온 거야?
십육 분의
십육분의 일. 그래서 최소값은 십육분의 일입니다. 이렇게 푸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도훈아 이해 가니? 지금 졸려 죽을 것 같죠?
조금요.
일어서.
아니요, 잠들진 않을 수 있어요.
일어서. 잠 들... 넌 지금 잠 안 드는 게 중요한 거라 생각해요?
아, 일단 이해했어요.
똑바로 집중해야 된다. 응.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질문.
삼백팔십오 번.
삼백팔십오 번 전에 질문 있다.
삼백팔십사 번.
그쵸? 삼백팔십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삼백팔십사 번 풀었어야지, 이거는.
음, 풀었는데
어.
뭔가 다 약간 계산 실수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다 좀 뭔가 이상하게 나왔어요.
오케이. 자, 삼백팔십사 번 보도록 할게요. 삼백팔십사 번 보세요. 삼백팔십사 번 보시면요. y는 사의 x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사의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육의 이엑스제곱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삼인데 얘 누가 봐도 뭐 해야 돼요?
지금
치환.
치환해야 되죠. 누구를?
이
에이엑스 플러스 이가
아, 이의 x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을 t라고 치환하겠죠. t는 이렇게 치환을 할 거 아닙니까? 그쵸? 여기까지 이렇게? 아, 치환을 할 건데 그럼 이거 어떻게 되죠?
산술기하.
산술기하였으니까 몇 이상?
이
이 이상입니다. 이렇게 된 거죠. 여기까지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굳이 쓰자면 x는 모든 실수에서 얘를 치환을 하죠. 그럼 y는 t제곱 마이너스 이 더하기 육 티 플러스 삼인데 가로치고 t가 이 이상일 때요. 이렇게 치환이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가시죠? 음, 여기까지는 했을 거야. 그랬을 때 x는 a에서 최소값이 b입니다. 이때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x는 a에서 최소값 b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 최소값은 누구의 값이 최소값이라는 거야? 누구의 최소값?
네, 네,
왜?
Y.
Y.
y의 최소값이죠? 어, y의 최소값이에요. a는 존재하지 않는데 뭔 소리야, 도훈아? 잘못 말한 거죠? 어. 아, 일단 그걸 보도록 할게요. 그럼 얘를 그림을 그리시면요. y는 t제곱 플러스 육 티 플러스 일이요. 이렇게 되고요. 얘는 t제곱 플러스 육 티 반의 제곱 플러스 구 마이너스 팔이요 하니까 t 플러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팔이요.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쵸? 얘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팔이요. 얘 그림을 그리시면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팔이요 하면서 여기가 이렇게 마이너스 삼이죠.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근데 지금 내가 원하는 건요, t가 언제부터? t가 이 이상일 때를 원하잖아요. 그럼 여기 t축을 보시면요, 이렇게 해서 t가 이 이상일 때, 나 이 흰색 다 필요 없죠? 여기 이일 때를 기준으로 이렇게 해서 잘라가지고 이만큼만 내가 필요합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럼 이때 최소값이 b입니다 라고 하면은 즉 이때죠. 이때가 최소값 b라는 소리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갑니까? 즉 뭐가 몇일 때 최소값이 나온다고요?
T가
t가 이일 때 우리의 최소값 b가 나옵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시죠? 됐어요? 그럼 t가 이가 나오려면 x는 얼마야 된다? x가 a일 때 이렇게 된다는 소리예요. 여기까지 이해하시죠? 아, 그러면은 즉 봐볼게요. 이거 저거 t식 다시 보시면 t는 이의 x제곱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고요. 얘는 산술기를 써서 이 이상입니다 나왔죠. 여기에서 등호 성립할 때 언제라고 했죠?
두 개 같을 때 일
어, 이의 x제곱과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 같을 때죠. 여기까지 이해하십니까? 여러분들 얘랑 얘랑 무슨 관계야?
플러스
역수 관계죠. 그러니까 즉 t랑 t분의 일이 같으려면 언제밖에 없어요? t가 일이나
일 영
마이너스 일 때. 영은 안 돼요. 분모에 영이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혹은 얘 그냥 풀어가지고 t제곱은 일이다. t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그래서 합차 써서 일 마이너스 일 나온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하여튼간에 즉 보시면요, 이게 이렇게 나왔다는 거는 이게 이렇게 나왔다는 건 이의 x제곱이 일이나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일은 안 되죠. 오케이? 그러면 x가 영이다 라는 소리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아, 그래서 즉 x가 영이어야지. x가 영이어야지 t가 이가 나올 거예요. t에다 이 대입하면 얼마 나오냐?
십칠.
십칠 나온대요. 어, t에다 이 대입해서 최소값 십칠이요. 여기가 최소값 십칠이랍니다. 십칠, 십칠. 여기까지 오케이? 이해 가요, 안 가요? 됩니까? 오케이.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삼백팔십오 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정확하게 이해 가요? 진짜죠? 응. 다음 삼백팔십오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있습니다. 삼백팔십오 번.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있고요. 두 그래프와 두 점 A, B, C를 빼빼빼빼빼에서 만났어요. 얘가 y는 삼 엑스 제곱. 좀 과장해서 그려야지.
이렇게 해주고요. 요 점이 A, B. 그 다음 요 점이 A 플러스 삼, C. 다음 이랬을 때 A분의 로그 삼의 비씨 값을 구했어요. 자, 이렇게 돼 있죠. A까지 오케이? 됐습니까? 도나 멍 때리면 안 돼요. 괜찮아? 살아있어? 죽었어? 아직 안 죽었어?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일단 먼저 당연히 뭐부터 해야 되겠어요? 첫 번째?
K
대입부터 하겠죠. 대입 안 했으면은 당연히 죽어야 돼요. 알겠죠?
네.
대입 안 했, 대입은 했지? 자, 여기 A, B가, A, B가 y는 삼 엑스 위의 점이잖아요. 그쵸? 그럼 대입하시면요, b는 삼의 a제곱. 오케이? 그 다음에 얘도 대입하시면 식이 어떻게 됐죠?
네. 음.
C는 삼의 a 플러스 삼의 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아, 선생님 제가 이거 추가로 좀 더 정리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C는 a, 아니지 미안, 삼의 a제곱 곱하기 삼의 세제곱 이렇게 되는데 삼의 a제곱이 몇이죠?
B
b죠. 그러니까 즉 사, C는 이십칠 비입니다. 여기까지 정리를 해주는 게 당연히 좋겠죠. 여기까지 이해하십니까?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써야 될 게 여러분 헷갈릴 수 있는데 뭐가 보여야 돼요? 자, 두 번째, 이게 뭐를 지나는 직선이라고 했죠?
원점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죠. 애가 봐봐, 지금 내가 대입을 어디에다가만 대입했어요? 이 y는 삼 엑스 곡선에다가만 대입했죠. 근데 사실 이 점들은 어디에다가도 대입해야 돼요? 직선에다가도 대입을 해야 되죠. 근데 직선에 대입하는 건 솔직히 안 예쁘고요. 직선에 대입하기보다는 얘가 직선이기 때문에 대입보다는 여기다 대입보다는 더 좋은 게, 물론 대입해도 풀리긴 해요. 대입하는 것보다 더 좋은 건 뭐다? 기울기를 이용을 하는 겁니다.
로그
기울기를 사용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이 점이 몇 콤마 몇이에요?
영
영 콤마 영. 그럼 즉 봐봐. 영 콤마 영에서 A, B까지의 기울기 어떻게 쓰죠?
A 분의 B
어, A분의 B죠. 얘가 정확하게 A 마이너스 영, B 마이너스 영에서 A분의 B 나오는 거 아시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또 몇 콤마 몇과 몇 콤마 몇을 비교해요?
영 영 A 플러스
A 플러스 삼 콤마 C요. 이렇게 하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얘가 몇이야? A 플러스 삼 마이너스 영분의 C 마이너스 영에서 이렇게 나와요. 여기까지 오케이? 얘는 한 직선이니까 기울기가 두 개가 어떨 거다?
각각
같다. 그래서 즉 A분의 B는 A 플러스 삼분의 C고요. 근데 아까 전에 C가 몇이라고 했죠?
이십칠
이십칠 비야.
그럼 b 날려줄 수 있죠. 여기까지 오케이? A분의 일은요, a 플러스 삼분의 이십칠. 선생님 너무 정리하기가 힘든데요? 아, 뭐 크로스로 곱하면 되죠. 알겠죠? 크로스로 곱하면 a 플러스 삼은
이십칠,
네.
이십칠 에이, 그럼 삼은 이십육 에이.
이십육.
뭐 이런 미친 숫자가 나오냐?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문제에서 풀러 한번 풀읍시다. A는 이십육분의 삼. 이거.
네.
그랬을 때 로, a분의 로그 삼의 비씨야. 여기에서 여러분들 이걸 보시면서 A, A 값은 뭐 구했으니까 상관없는데 로그 삼의 B 더하기 로그 삼의 C를 보면서 어떻게 구해야 될지 생각해봤어요? 해봤다 안 해봤다?
대입하고
아, 대입하지 말고 여기에서 봐봐. 로그 삼의 B를 구하려면 여거에서 바로 끝낼 수 있잖아. 어떻게 꺼낼 수 있죠? 얘 로그식으로 바꿔봐.
그러면 그냥 A가 나오네.
로그 빨리 불러. 로그
삼,
삼의 B는 A,
삼의 B는 A요. 그냥 바로 얘가 A예요. 이게 이렇게 접근하는 게 맞아요. 알겠니? 그러면은 로그 삼의 C는 어떻게 구해요?
A 플러스
삼의 C는 A 플러스 삼이죠.
C는 A
여기에서 지수식으로. 지수식에서 로그식으로 바꾸면 여기가 A 플러스 삼이에요. A에다 이십육분의 삼을 갖다 박아서 구하는 게 아니라 이거 이렇게 구하시는 게 맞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아, 얘가 얼마가 되니? A분의 이 에이 더하기 삼이요. 이렇게 나오는 거죠. 여기까지 하십니까? 여러분 여기에서 물론 여러분들 이때도 A를 대입해서 풀어도 되는데 또 다른 걸 보여드릴게요. 이거 쪼개시면 이만큼 쪼개면 얼마야?
A,
이죠. 이 더하기 A분의 삼이에요. 여기까지 오케이? 는 이 더하기 A의 역수가 얼마죠?
삼,
삼분의 이십육이요. 그래서 얘는 이십팔입니다. 물론 어느 순간에 대입하든 간에 답은 똑같이 나오는데 대입을 늦추면 늦출수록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네.
그래서 답은 이십팔이에요. 맞냐?
네.
그렇지.
네.
오! 병미 풀었어?
아니 그냥 느낌상.
뭐 느낌상이야, 씨.
아, 여기, 여기까지 했는데 기울기를 모르겠어.
응.